이 번 숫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여섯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하여 여섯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고, 그리고 나열된 여섯 개의 수를 모두 곱하, 야, 모두 곱해? 그 여섯 개를? 그러면 그 숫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어떤 인수가 몇 번 들어갔냐 이런 식으로 되겠네. 자, 다음 조건을 만족, 만족시키는 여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자, n은 십, 이십사의 배수래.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이라는 인수는 최소 세 개 있어야 되고 삼이라는 인수도 하나가 있어야 되겠다. 그지? 삼이라는 수도 한 번, 삼의 배수 중에 삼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삼은 한 번은 들어가야겠다. 이는 세 번 이상 나와야겠다. 그지? 배수니까. 근데 십육의 배수는 아니래. 이 네 제곱의 배수는 아니래. 아, 이는 세 개로 고정이 돼야 되겠다. 맞지? 이는 세 개로 고정. 아, 십육의 배수는 아니니까, 아, 이는 네 개 있으면 안 돼. 그지? 그러니까 이는 세 개로 고정. 자, 그러면 첫 번째 이가 세 개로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죠? 이는 세 개. 그지? 더 이상 이가 나오면 안 돼요. 더 이상 짝수가 나오면 안 되죠. 그죠? 어, 이가 세 개 있어야 되는 상황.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를 세 개를 뽑아버리는 거야. 이를 세 개를. 그지? 이를 세 개를 뽑고, 그러면 지금 상황이 이 세 개에다가 그 다음에 삼이랑 나머지 두 개가 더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줄까지 세워야 되거든. 자, 그러면 줄을 세우는데 우리가 자리를 마련해 봅시다. 여섯 자리. 아, 줄을 어떻게 세우면 조금 효과적으로 세울 수 있을까? 얘가 누군지를 정해놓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나을까? 얘가 정해지는 경우의 수가 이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가? 일, 삼, 오 중에 세 가지씩 들어와요. 총 아홉 가지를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가? 그건 조금 에버지. 그죠? 그건 에바지. 그치? 아, 그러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자, 그러면 여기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를 고르는 게 아니라 어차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일, 삼, 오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 이, 이가 어디에 들어갈지를 배치를 시키자고. 이는 어차피 구분할 수 있는 애들은 아니니까 이 여섯 자리 중에서 여섯 자리 중에서 이가 들어갈 자리 세 자리를 선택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 이 넣자, 여기에 이 넣자, 여기에 이 넣자 가, 지정을 했어요. 이렇게 육, 시, 삼으로. 자, 그러면 삼이 하나 있잖아. 그지? 자, 그러면 삼이 한, 삼을 하나 있어야 돼. 삼을 하나 여기 넣고 나머지 일, 삼, 오, 일, 삼, 오 할까? 이런 생각을 쉽게 한다고. 근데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는 그 삼이 여기 있고 여기 일 삼오 일 삼오 넣는 걸 이제 똑같이 여기도 삼 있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면 똑같은 경우예요. 맞지? 그러면 위험한 거야. 그거는 오버되는 거야, 카운트가. 그지? 그렇게 되면 안 돼. 그래서 아, 그게 조금 어려운 거예요. 이 파트에서 이 문제가. 자, 여기에서 삼을 하나 넣고 나서 나머지 일 삼오 일 삼오 넣으면 여기도 삼, 여기도 삼 나오고 실수 다 똑같은 거야. 삼이 여기 넣고 여기 삼, 삼이냐. 맞지? 삼을 여기 넣고 여기 넣, 맞지? 그래서 카운트가 너무 많이 된 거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는 이런 거는 딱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버리는 거야, 차라리. 여기 일 삼오 일 삼오 일 삼오. 오케이? 일 삼오 일 삼오 일 삼오 삼의 세제곱. 맞지? 근데 거기서 안 되는 거 뭐야? 삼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것만 빼면 되겠지. 적어도 삼은 한 번만 나오면 되니까. 적어도 삼은 한 번만 나오면 되니까 이의 세제곱을 빼버리는 거야. 얘는 삼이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그지? 그렇게 빼버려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얘가 삼백팔십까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가 한번 들어간 거를 한번 갈게요. 두 번째. 이가 한 번, 사가 한 번. 이렇게 되면 이의 세제곱 되는 거죠. 그지? 이가 한 번, 사가 한 번. 그지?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가면 되겠네. 여섯 자리. 이제 여기서 한번 했으니까 이제 똑같잖아. 자, 근데 여기서 이하고 사는 다른 수기 때문에 순열로 들어가야 되지. 여섯 자리 중에서, 여섯 자리 중에서, 여섯 자리 중에서 이하고 사가 들어갈 자리를 지정. 이, 사 이렇게 지정을 했어. 자, 그러면 남은 자리에 일, 삼, 오, 일, 삼, 오, 일, 삼, 오. 더 이상 이가 들어가면 안 돼요. 일, 삼, 오, 일, 삼, 오, 일, 삼, 오, 일, 삼, 오. 오케이. 삼의 네 제곱. 맞지? 거기에서 삼이 하나도 안 들어간 이의 네 제곱을 싹 빼주면 되겠지. 맞지? 오케이? 음. 그래서 얘는 천구백오십까지. 자, 얘들 둘이 더하게 되면 정답은 이천삼백삼십. 오케이?